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조원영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7일입니다. 네, 오늘은 11종목을 볼 텐데요. 먼저 팜스빌 보겠습니다. 팜스빌은요, 제가 9월 1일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고요. 얘는 1차 목표가인 12.81% 올랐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시점이 9월 1일이기 때문에 지금 7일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빼고 이때 음봉일 때, 이때 이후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양양, 음, 음, 양 치면서 오늘 약간 슈팅을 쏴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만 7.47% 올랐고요. 1차 목표가 및 2차 수익 구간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이거 우리 또 회원님은 벌써 세 탕을 했답니다. 예, 그런 회원님도 계십니다. 예, 3일, 5거래일 동안 세 탕을 하신 분도 계세요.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그 선물 옵션 만기일이 가깝기 때문에 9월 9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두 종목 이상 보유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래서 또 그분 성향이 단타로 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팜스빌은 기준가 근방에 오면은 사면 되고요. 그래서 뭐 오르면 팔고 또 내려오면 사고 이렇게 세 번을 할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얘는 매수 기준가는요, 11,650원인 장기선이고요. 거의 11,450원 장기선하고도 겹쳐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주봉 상단이 11,250원, 일봉 상단이 11,350원. 굉장히 밑에서 받쳐주는 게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 이건 딱 보는 순간 아, 요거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팜스빌은 실제로 이제 2019년 10월에 상장된 이후로요. 지금 9, 8, 7, 예, 6월 달에 박스 돌파, 7월부터 박스 위로 올라와갖고 월봉 추세도 상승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16,600원이잖아요. 예, 이게 지금 6월에 이렇게 변동이 된 거고요. 원래는 더 위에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월봉 박스가 위에다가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여기 오픈 공간을 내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월봉 장기 추세가 상승으로 돌아선 거고, 중기 추세도 뭐 밴드 상단에 있고, 그리고 주봉 박스보다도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 있고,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굉장한 장점이 뭔가 하면은 1, 주, 월봉 다 합쳐서 11,600원 이후, 그러니까 여기죠. 예, 여기 지금 밴드 상단이 한 12,200원 되네요. 지금 현재로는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는 더 밑에였는데, 하여튼 이게 일이 지나면서 더 올라오니까. 예, 그래갖고 그거 위로 아무것도 없어요. 16,100원까지. 그 말은 즉, 저항이 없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팜스빌은요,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 살 수는 있는데, 과연 내려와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많이 흔듭니다. 예, 많이 흔들었고요. 예, 얘 같은 경우는 뭐 하루에 막 10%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뭐 여기서만, 요 근방에 왔을 때만 잡았다라고 한다면 문제될 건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보면 저가가 11,500원이거든요.
네, 11,500원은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얘기잖아요. 그럼 오늘 13,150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예, 충분히 12%가 아니라 13% 이상도 수익 낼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11,500원을 샀다라고 가정한다면, 그런 다음에 여기다 1.5%, 14%까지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네, 팜스빌은 그렇고요. 뭐 저희랑 같이 함께 하시면 이런 종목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매수 시 체크사항, 매도 시 체크사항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통합 영상 말미에 딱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을 가입하시면 매수 매도 손절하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시고 하실 수 있고요. 스스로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매수 매도 손절 그러신 분들 함께 하시면 좋고요. 분명히 여러분한테 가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추천 종목도 나가고 기타 다른 또 혜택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팜스빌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이어서 SC엔지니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